자, 이제는 특정 위험 됩니다. 자, 아까는 종합위험 했었고, 이제 유월 일일에서 유월 이십일까지가 됩니다. 유월 일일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수확 개시일이에요. 수확 개시일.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는 개념 한번 볼게요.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두 가지 나올 수 있어요. 이전에 사고가 없는 경우 있게 되겠죠. 사고 없으면 요 출발 어디에서 할까요? 평년, 결과, 모지, 수에서 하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사고가 있는 경우 있게 되겠죠. 사고 있는 경우 뭐가 될까요? 살아 있는 결과, 모지수 빼기 뭐가 있을까요? 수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요걸 뺏는 거에서 출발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가 돼? 살아있지만, 그죠? 완전히 살아있는 놈 가지고 뭐가 될 거예요? 이제 수확을 할 거 아니에요. 얘는 처음부터 깨끗한 상태에서 수확하는 거고, 얘는 좀 피해 죽는 상태에서 수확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고사 결과 모지수 뭐가 돼요? 얘는 영 더하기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얘는 A 더하기 B 값을 합치는 것이 뭐가 될까? 고사 결과 모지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느 시점에서 수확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뭐가 된다? 여기에서 사고가 난다고 합시다. 그럼 이때 나는 사고는 뭐가 있어요? 아까 이야기했던 태풍, 강풍이 오거나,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우박이 있는 경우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봐요. 여기에서 하다 보니까 뭐 이때 사고 났죠. 그럼 뭐가 돼요? 나머지는 뭐가 된다? 수확을 뭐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제 여기를 하는 것이 개념이 뭐 나오게 돼요? 수확기 잔량 비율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일 일부터 며칠까지 수확기 잔량 비율? 칠 일까지.
구십팔 마이너스 X 되겠죠. 그죠? 그럼 가장 큰 값은 얼마 돼요? 구십칠이 되겠죠. 구십칠 퍼센트. 가장 작은 값은 구십일 퍼센트 나오게 되겠죠. 자, 어떻게 돼요? 팔 일에서 이십일까지 되겠죠. 어떻게 된다? 이분의. 그죠? X제곱 더하기 사백육십 됩니다. 이거 뒤에, 이거 앞에랑 똑같아요. 빼기 뭐 한다? 십, X 돼 있죠? 뭔 X? 아, 맞다. 사십삼 엑스. 아, 미안합니다. 네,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뭐 사삼사 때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 된다? 요거 값을 하면 되겠죠. 그럼 이거 할 때 가장 좋은 값이 뭐가 될까요? 가장 구하기 쉬운 값을 제시해 준다면 십 단위 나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십 단위, 그러면 사백삼십 되니까, 그죠? 십 단위, 이십 단위 이렇게 좀 내줘요, 보통. 아시겠죠? 자, 요걸 가지고 뭐 해야 된다? 수확기 잔량 비율 되는데, 얘가 언제 나왔는가? 팔 회 때 시험 나왔어요. 수확기 잔량 비율을 구하는 공식을 적어한 것 자체가. 근데 거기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요거 이제 제시해준 형태 나와요, 요즘은. 이제 특히 수확기 잔량 비율 가지고 시험 낼 수 있는 것이 뭐가 되면, 원래는 특히 이거예요. 감귤이에요. 온주밀감. 동상의 관계 때문에 수확기 잔량 비율, 이제 경과 비율 따져야 되는 그거 되기 때문에 시험은 그게 나오게 되면 여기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해요? 사고 났죠? 그죠? 사고 나다 보니까 뭐가 될까요? 문제가 되는 것이 결실률 하는 개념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내가 그다들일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결실률에 대한 개념이 나와요. 가다 보니까 뭐가 돼요? 결실률이 나오면 뭐가 될까요? 결실이 안 된 놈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결실률이 있다면 이게 백 퍼센트 다 결실된다면 뭐가 돼요? 문제가 안 되잖아. 그런데 뭐가 돼요? 이런 사고가, 이런 자연재해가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결실을 해가지고 그다지라는데 결실 뭐 해가지고 못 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결실 안 되는 놈 얘 가지고 뭘 찾게 돼요? 수학. 뭐라고 한다? 불능, 환산, 계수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돼? 수학, 불능, 환산 계수가 뭐가 되는데 얘는 수학이 안 되니까 뭘로 친다? 죽은 것을 인정하게 되겠죠. 얘를 구하는 공식 어떻게 구해요? 잔여, 수확량, 남은 거 중에서 뭐가 된다? 결실률 뺏는 것이 뭐가 돼? 결실 안 된 놈이잖아. 그럼 요거 비중만큼 뭐가 돼요? 죽은 거 삼아 되겠죠. 그럼 이 값을 어디에 곱하게 돼? 여기서 제시해준 여기서 곱하거나 여기다 곱하면 뭐가 될까요? 고사 결과 무지수가 나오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가장 쉬운 형태가 된 것은 뭐가 있을까요? 수확 전에 사고가 없는 경우가 가장 쉽게 되겠죠. 근데 문제 내게 되면 어떻게 낼까요? 이렇게 내기보다는 뭐가 돼요? 문제 이렇게 내게 돼요. 수확 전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하시오. 수확 개시 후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하시오. 내고 나서 뭐가 돼요? 보험금 구하시오. 그래서 오 점, 오 점, 오 점 내거나 육 점, 육 점, 삼 점 이런 식으로 내게 돼요. 자, 그러면 먼저 뭐부터 할까요? 요 개념부터 한번 볼게요. 수확 전에 사고 없는 경우에 우리 어떻게 되는가? 자, 요게 교재에 몇 쪽이 되는가 하게 되면은, 어, 이게 아니구나. 교재 어디가 되는가 하면 오십이 쪽이 됩니다. 자, 오십이 쪽. 수확기 후 고사 결과 모지수. 이걸 가지고 그냥 특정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라고 한다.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개념이 뭐가 있어요? 잔여 수확량 비율이죠. 잔여 수확량 비율, 어, 잔여 수확량 비율. 뭐 똑같은 이야기 되는데, 수확량 비율. 어떻게 구한다? 일에서 칠 일까지 뭐가 구십팔 마이너스 X 되어 있다. 팔 일에서 이십 일까지 이분의 사고 발생일 제곱 곱하기 뭐가 돼요? 더하기 사백육십 마이너스 사십삼 엑스라는 것들. 요건 그래서 암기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뭐가 결실률 나오죠. 결실률 뭐가 있는 조건 가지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잔여 수확량 비율, 수확기 잔여 수확량 비율로 해서 뭐가 된다? 결실률 빼죠. 자, 어떤 형태냐면 이 형태예요. 여기에 살아있는 결과 뭐지예요? 요거만큼이 뭐가 돼요? 수확을 했게 되겠죠. 여기 수확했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만큼이 뭐가 돼요? 잔여가 되겠죠. 잔여 수확량이죠. 자, 예를 들면 어떻게 해요? 잔여 수확량 비율 육십 퍼센트 나온다 합시다. 사십 퍼센트 뭐가 되겠어? 수확을 했는 거죠? 가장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가 돼요? 요거만큼이 결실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요거만큼만 딸 수 있죠? 얘는 어떻게 된다? 얘는 죽은 가지 부분이 되잖아. 그래서 뭐가 돼요? 죽은 가지 부분은 몇 프로 나와요? 잔여 수확량 비율에서 뭐가 돼요? 결실을 빼니까 요거 부분만큼 뭐가 돼요? 죽었는 가지 부분 되죠. 그래서 수확, 분량, 감, 환산, 고사, 계수 어떻게 구해요? 잔여 수확량 비율에서 뭐가 된다? 결실 빼니까 요 부분만큼이 뭐가 된다? 죽은 가지 부분이 되잖아. 그 가지당 뭐가 돼요? 요거만큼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전체 가지에다 뭐가 돼요? 요거 곱해주면 뭐가 돼요? 죽은 가지, 즉 고사 결과 모지수 되겠죠. 이거 되는 것들. 그래서 개념만 알고 있으면 복분자가 진짜 쉬운 거 됩니다. 자, 볼게요. 수확전 피해가 없는 경우죠. 자, 수확전 종합위험 방식 복분자 과수원에 보상한 재해로 피해를 입었다. 다음에 계약사항과 조사 내용을 참조하여 특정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의 계산 과정과 값을 구하시어 나와 있습니다. 자, 계약사항 볼게요. 보험가입 금액 천만 원, 가입 포기수 이천 포기 아무 의미 없습니다. 평균 결과 모지수 여섯 개 줄점 꺼줘야 돼요. 이건 왜? 피해를 구할 때 해줘야 되죠. 그 다음 뭐가요? 수확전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얘 뭐가 돼요? 여섯 개가 온전히 다 살아있는 형태가 되어 있죠. 자, 이제 볼게요.
자, 여섯 개 되어 있습니다. 수확전 무사고 가손입니다. 자, 기준 일자별 잔여 수확량 비율 보다 보니까 어떻게 나와? 잔여 수확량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나와 있습니다. 볼게요. 평년 결과 모지수 이꼴 얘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살아 있는 결과 모지수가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수확전 아무 사고 없잖아. 다 자랐으니까 뭐예요? 얘가 육이 나와 있죠. 그 다음 뭘 구해줘야 됩니까? 수확 불량 환산 계수 구해주면 되죠. 자, 수확 불량 환산 계수는 어떻게 구한다 되어 있어요? 잔여 수확량 비율에서 뭘 구해주면 된다? 결실률을 빼면은 잔여 수확 불량 환산 계수 나온다 했었죠. 자, 여기서 뭐가 됩니까? 잔여 수확량 비율 얼마 제시해줬어요? 오십 퍼센트 영 점 오 제시해줬네. 그지요? 자, 결실률 보게 되겠네요. 자, 결실률 볼게요. 있는 그대로 봅시다. 전체 열매수 얼마예요? 이백사십 개죠. 그런데 수확 가능한 열매 얼마예요? 육십 개죠. 저 얼마 나와요? 영 점 이오. 그죠? 이십오 퍼센트가 결실률 돼 있죠. 그 얼마 돼요? 영 점 이오를 빼주면 되겠네. 그죠? 오십 퍼센트 중에 뭐가 영 점 이오만 수확 가능하죠? 얼마 나와요? 영 점 이오가 뭐가 돼요? 수확 불량 환산 계수가 수확 감소, 어, 수확 감소 환산 계수. 죄송합니다. 수확 불량이 아니고 불량 앞에. 수확 감소 환산 계수 돼 있죠? 예, 수확을 뭐 하는 거잖아. 그러면 고사는 얼마 나와요? 고사 결과 무지 수가 됩니다. 그럼 얘는 얼마 돼요? 여섯 개 중에서 얼마? 이십오 퍼센트는 못 쓴다 나와 있죠? 그럼 얼마 됩니까? 일 점 오 개가 죽었는 거 되는데, 여기서 뭐가 돼요? 미보상 비율 빵꾸 돌고 있죠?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 수는 얼마 됩니까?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일이죠. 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얼마 돼요? 영 점 일오 개가 되겠죠. 이거 말 좀 이상해요. 그러면 뭐가 돼요? 고사 되는데 뭘 또 고사 구하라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고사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하세요. 고사 결과 모지수는 일 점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얼마? 영 점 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꼴 이게 뭐가 돼요? 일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일오가 되잖아. 그죠? 그럼 얘는 얼마 돼요? 일 점 삼오 개가 뭐가 됩니까? 고사 결과 모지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준다? 미보상 이렇게 찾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죠? 요거 가지고 그대로 해주세요. 아시겠죠? 이거 가정을 생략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게 뭐가 돼요? 수확 전에 사고가 없는 경우예요. 아시겠죠? 수확 전,
육 곱하기 영 점 이오는 불량,
이, 뭐야? 영 점 이는 아직까지 이거 구하면 안 돼. 자기 부담 비율이잖아.
육 곱하기 영 점 이오는 수확 불량 환산
어떤 거? 영 점 이오?
밑에 두, 이쪽에 스텝은 두 번째 고사 결과 모지수.
여기, 여기, 여기가 영 점 이오가 수확 뭐 하기 때문에 죽은 거 치는 거잖아.
예.
이십오 퍼센트가.
지금 고사 결과 모지수에
어. 예, 예. 여섯 개가 살아있는데, 자, 이제 볼게요. 여섯 개가 다 살아가 있어요. 서, 너, 다섯, 여섯 개가 살아있어요. 이거만큼 얼마 되었어? 수확했죠? 오십 퍼센트는 수확을 했고, 오십 퍼센트는 남았잖아. 그죠? 남아있는 중에서 뭐가 돼요? 이십오 퍼센트 뭐가 돼요? 수확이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뭐가 돼요? 여기 있는 이십오 퍼센트 뭐가 돼요? 얘만큼 죽었는 가지 돼 있죠? 죽었는 게, 죽었는 거 치는 게 이십오 퍼센트잖아.
이십오 번
어, 그 여섯 개 가지가 다 살아가 있는데 이십오 퍼센트씩이 죽었는 가지 되죠. 육 곱하기 영 점 이오 해주면 되잖아.
저기 고사 결과 모지수 밑에 또 고사 결과 모지수.
어, 죽었는 거 찾는 거야. 그러니까 이래, 이래 되는데 이걸 구하고 이걸 구해서 빼는 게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 바로 해주라는 이야기야. 미보상 비율 적용해서.
근데 선생님 수확 불량 환산 고사 모지수.
그 일 점 오 했잖아. 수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가 일 점 오 개인데 이걸 그냥 고사 잡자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이제 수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야. 근데 그걸 우리 환산 빼뿌리고 일 점 오로 잡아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 계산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일 점 오 곱하기 뭐가 된다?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게 뭐가 돼요? 수확기 전에 뭐가 돼요? 사고가 없는 경우에요. 그죠? 근데 문제 낼 때 이렇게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낸다. 그죠?